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잃은 양을 소중히 여기는 목자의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합시다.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또 찾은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들을 만날 때마다 그를 그리스도를 대하듯이 대접하고 소중히 여기고 존중하며 사랑으로 섬기는 곳에 임합니다. 믿은 지 얼마 되지 않은 새 신자가 잠을 자다가 마치 귀에 대고 이야기하듯이 너는 내가 감옥에 있을 때 돌아보지 않았다라는 이상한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는 일어나서 자기에게 이야기한 사람을 찾았으나 그런 사람은 없었습니다. 새 신자인 그녀는 마태복음의 예수님 말씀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 음성이 자기에게서 떠나지 않아 고민하던 그녀는 자기를 인도한 권사님에게 그 사연을 이야기했습니다. 권사님은 그 얘기를 듣자마자 마태복음에 내가 옥에 갇혔을 때에 돌아보지 아니하였느니라 라는 말씀을 기억하고 그녀에게 설명을 해준 후에 권사님이 잘 아는 형무소 교도과장을 만나 형무소에서 가장 힘든 죄수 한 분을 그녀에게 소개했습니다. 새신자인 그녀는 감옥에 갇힌 자를 섬기는 것이 그리스도를 섬기는 것이라는 성경 말씀을 가감없이 그대로 믿고 받았습니다. 그녀는 그 죄수를 처음 만난 날 마치 예수님을 대하듯이 정중하고 겸손하고 존경의 눈으로 바라보았습니다. 그 죄수는 이제까지 자기를 그런 존경의 눈으로 보아주는 분을 처음 만났습니다. 그녀는 모든 힘을 기울여 그 죄수를 섬겼습니다. 그 죄수는 자기를 예수님을 대하듯이 높여주고 존중하고 사랑으로 섬길 때 변했습니다. 그 사형수가 무기수로 그리고 이십 년형으로 드디어 십 년형으로 감형되어 출옥하였습니다. 사람은 숫자가 아니라 인격입니다. 우리가 만나는 사람 한 분 한 분이 예수님이 자기와 동일시하는 귀한 존재들입니다. 목자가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소중히 여겨 찾을 때까지 찾고 찾은 후에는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는 이웃과 함께 잔치하는 그런 존중과 사랑으로 잃어버린 자를 대접하고 섬긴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여 세상은 아름다운 세상으로 변할 것이요, 당신은 하나님의 천사가 되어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발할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소중히 여기는 목자와 같이 우리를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시는 예수님, 예수님의 사랑으로 충, 충만하여 잃은 양 같은 이웃을 소중히 여기고 존중하며 예수님을 대하시 대접하게 하소서. 주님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함으로 천국이 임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소중히 여기는 목자와 같이 우리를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신 예수님을 믿는다. 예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 잃은 양 같은 이웃을 소중히 여기고 존중하며 예수를 대하듯이 대접한다. 주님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함으로 천국이 임하게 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의 참된 터는 우리 주 예수라. 그 귀한 말씀 이 교회 세웠네. 주 예수 강림하사 비우셨으니 땅 위의 모든 교회 주님의 신부라. 온 세계 모든 교회 한 몸을 이루어 한 주님 섬기면서 한 믿음 가지네. 한 이름 찬송하고 한 성경 읽으며 다 같은 소망 품고 늘 은혜 받도다. 땅 위의 모든 교회 주 안에 있어서 하늘의 성도들과 한 몸을 이루네. 오 주여 보내주사 저 성도들같이 우리도 주와 함께 늘 살게 하소서.